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개의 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에덴 동산에서 첫 번째 아담에게 주신 법이었습니다. 이 법은 어기면 사망이고 지키면 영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으로 이 첫 번째 법에서 실패한 인간에게 한 번에 더 법을 허락하십니다. 두 번째 법을 주시는데 그리스도의 율법이라고 하는 오늘 이 법을 주십니다. 첫 번째 법에서 실패한 인간을 치유해서 원상태의 지위로 타락하기 이전의 상태로 복구시키기 위한, 영생을 주시기 위한 이 법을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부르고 이것을 로마서에서는 생명의 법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의 율법을 완성하는 비결은 최고의 법이신 그리스도의 율법이신 생명의 성령의 법, 사랑의 법을 지켜나가신다면은 모든 율법을 완성케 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이 법 아래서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시면서 여러분 가슴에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랑하지 못하는 이런 것들을 완전히 털어내시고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서 자유하시고 그 자유를 자유하지 못한 이웃들에게 복음을, 최고의 법을 증거하시는 이번 성탄을 맞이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절제는 모든 행동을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그의 언어와 행동이 적절하게, 적법하게 조절되는 것을 절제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입고 성령에 의지할 때 가능해져요. 그리스도의 법 아래 사는 사람들은 절제합니다. 사랑에는 질서와 조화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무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실 때도 혼돈의 우주에 질서를 부여하셨어요. 두 번째 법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율법은 사랑의 법이신데 절제의 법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이번 성탄에 두 번째 율법을 통해서 이 사회가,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가정 공동체가 질서와 절제와 조화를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를 경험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혜 속에 뛰어놀고 이 두 번째 법 아래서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에 더 힘있게 살아내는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성탄을 맞이하게 되시는 우리 모든 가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